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이 물품은 뭐냐, 바로 아이폰 12 프로 사전 예약한 갓 따끈따끈한 신상이 여기 왔습니다. 우와! <laughs> 잘 켰습니다. 아, 정말이지. 제가 사실 지금 시험 기간인데 <laughs> 지금 시험을 앞두고 있는데 너무 설레서 지금 스터디 카페를 탈주하고 지금 왔어요. 택배가 도착해가지고 우체국 택배로 바로 왔고요. 저는 T 다이렉트 샵에서 134만 5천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에코 패키지라고 하면서 나와 있고요. 짜잔! 이렇게 T 다이렉트 샵에서 왔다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제가 사실 사전 예약은 처음이고, 네, 사전 예약 자체가 처음이어가지고 이런 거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T 다이렉트 샵에서 패키지가 구성이 그래도 알찹니다. 뭔가 되게 잘 정돈돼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어쨌든 그냥 아이폰을 샀을 때 그냥 딸랑 오는 것보다 이렇게 T 다이렉트 샵에서 이렇게 웰컴 패키지로 해놓은 걸 보니까 참, 네, 가슴이 <laughs> 두근두근 설렙니다. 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패키지가 잘 돼 있어서 뭔가 뜯기가 되게 아쉽네요. 네. 이렇게 웰컴 북도 있네요. 이렇게 보면은 웰컴 북. 사실 뭐라고 써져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뭐 간단한 이런 뭐 SK텔레콤에 대한 설명이 있는 것 같고요. 이건 치우고. 저는 사실 원래 SK텔레콤이었어요. 그래서 기존의 유심을 그냥 끼면 되는 형식이었고, 오! 갑자기 여니까 사은품이 나오는데 <laughs> 뜬금없이 마스크 케이스가 있네요. 네, 원래 필요하긴 했는데 뭔가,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건 두고, <gasps> 여러분, 그게 왔습니다. 네. 아, 이게 그리고 제가 혹시 몰라서 케이스를 샀는데 이렇게 오네요. 오네요. 케이스가 따로 SK텔레콤에서 챙겨줬네요. 정말 좋네요. 원래 온다고 말은 없었는데 그래서 제가 혹시 몰라서 샀거든요. 지모라는 데에서 샀는데 여기 이렇게 왔네요. 그러니까 SK텔레콤에서도 좋은데 한번 이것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두고. 자, 여러분, 대망의 따라! <laughs> 제가 사실은 이 케이스가 굉장히 얇아졌죠. 제가 기존의 케이스들을 모아놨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사이즈 비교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게 <laughs> 아이폰 6 때도 있고, 네, 아이폰 6 제가 16GB 썼을 때 이게 막 이만큼이나 되는데 사실 아이폰 11 프로 때는 더 두꺼웠어요. 아니, 더 두꺼운 건 아니구나. 좀 더 두꺼웠어요. 이게 역대급으로 이렇게 다 두꺼운데 보니까 이 <laughs> <laughs> 아니, <laughs> 사이즈 실화인가요? 거의 절반. 진짜 케이스, 네, 케이스 주는 것까지는 SK텔레콤에서 챙겨주는 거니까 그렇다 치지만 애플 진짜 너무합니다. 진짜 이거 충전기를 무슨 환경 보호 차원에서 탄소 발자국을 줄인다는 의미에서 없앤 거는 좀 좋은 취지라고 생각하는데 좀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진짜? 좀 소비자 입장에서 화나지만 그래서 저는 사실 프로를 사면서 애초에
네, 이제 삼성에서 애플로 넘어오시는 분이나 뭐 기존에 이제 아이폰 6나 7 혹은 8 쓰셨던 분들이 넘어오시기에는 조금 이게 네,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laughs> 들기는 하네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와, 보세요, 이 빛깔. <gasps> 와. 제가 일부러 이 카메라 세팅을 조금 채광이 좋은 데서 하려고 했는데 <gasps> 보이시나요? 어머머머, oh my god. 그래서 야, 진짜 확실히 이번에 이게 좀 각진 모양인 것 같긴 해요. 보시면 이게 되게 참치캔 모양이긴 하죠. 참치캔. 이거 무슨 앞에 이렇게 실링 이렇게 되어 있고 아무튼 각져 있는 참치캔 모양입니다. 여기 키패드가 있고 <laughs> 제일 강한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되게 각져 있는 형태예요. 보시면은 각져 있는 형태고 여기 방해 금지 모드 할 수 있는 사일런트 버전 할 수 있는 거랑 이제 볼륨 up and down 있고 여기는 홈 버튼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죠. 홈 버튼. 그리고 여기에 이제 또 보면은 유심 넣는 곳이 있습니다. 네. 구성품은 다음과 같고요. 이번에는 이어폰 자체도 빠졌다고 해요. 네, 이어폰도 빠져서 원래 여기에는 이어폰이 들어있어야 되나? 네, 이어폰이 들어있어야 되나? 모르겠네. 이어폰이 들어있어야 하지만 지금 유심 핀카드 넣을 수 있는 이 슬롯 칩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laughs> 네, 케이블만 딱 달랑 와 있네요. 정말 이거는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지 않겠다, 이런 애플의 그냥 기존 고객, 그냥 기존 매니아층만 챙기겠다, 이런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끝입니다. 네, 이게 다예요. 이게 다고 그냥 핸드폰 딸랑 이렇게 얹어져 있고 끝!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있네. 네, 끝입니다. 정말 어이가 없죠. 진짜 이게 제가 비교를 굳이 하고 싶진 않은데 이게 이 정말 11 프로 때와는 너무 확연히 차이가 나요. 이게 좀 더 심한 것 같아요. 네, 좀 아쉬움이 많긴 하지만 이거는 진짜 너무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갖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지만 기존에 이제 갤럭시에서 넘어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8 제품이나 이런 오래된 버전에서 넘어오시는 분들은 조금 네, 감수를 하셔야죠. 어댑터가 그렇게 싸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네, 이제 셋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배터리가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켜보죠. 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벨, 방해금지 모드, 음량 조절 버튼, 그리고 전원 버튼 이렇게 있다고 친절하게 나와 있네요. 네, 이거 여기는 충전하는 곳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네요.
<laughs> 네. 진짜 이쁘기는 정말 이쁘네요. 네. 이쁘긴 진짜 이쁘네. 한번 켜볼까요? 오, 애플 로고가 잔잔하게 딱 나오면서 네, 셋업을 완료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iOS 14를 탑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옆에 앱 라이브러리도 생겼고, 이제 보면은 이걸 뭐라고 했었지? 이거 막 스택 같은 거 생겼다고 막 그랬었는데, 네, 이것도 탑재를 한 걸 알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게 손에 이렇게 딱 이게 참치캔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묵직하고, 묵직하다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되게 좀 손에 잘 잡혀요. 뭔가 확실히 11 프로 때보다는 좀 모르겠어요. 가벼운 느낌, 왜인지 모르겠는데 가벼운 느낌이고, 그리고 손에 더 잘 들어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 11, 아, 11이래. 12 자체는 되게 좋습니다. 색깔도 이쁘게 잘 뽑혔고요. 한번 우리 11이랑 직접적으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화면 자체는 모르겠어요. 크게 비교가 안 되나? 비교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보면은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보이는 거 오히려 12가 더 시원시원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보면은 모르겠어요. 이 베젤 자체가 더 얇아져서 그런가? 아무튼 제가 보기에는 더 화면이 얘가 더 시원시원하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색깔 자체를 비교를 해봤을 때도 네, 이거 저는 이제 11 프로도 사실 그 미드나잇 그린으로 했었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색깔도 이게 뭔가 차이가 나죠? 뭔가 둘 다 약간 어두운 계열의 색상인 듯 하면서도 좀 차이가 있긴 해요. 미드나잇 그린은 뭔가 조금 확실히 따뜻한 느낌이 있고 얘는 조금 차가운 그런 느낌이 있는데, 저는 미드나잇 그린 <laughs> 너무 빨리 질려버려서 이제 네, 퍼시픽 블루로 갈아타긴 했는데 전 색깔이 얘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크기 자체로 봤을 때는 11 프로보다 지금 12 프로가 더 지금 큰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네, 보면은 이제 사이즈 자체로 봤을 때는 뭔가 둘이 보면은 이게 네, 12 프로가 조금 더 큰 것 같죠? 그리고 이제 사실 둥근 이런 모양이어가지고 11 프로가 원래는 아무래도 조금 무거운 감이 있는 것 같아요. 11 그 프로 자체가. 이제 12 프로는 조금 가벼운 느낌이 있고 또 화면이 좀 더 시원시원하고 크게 보이는 점도 있습니다. 물론. 그래서 오늘 아이폰 12 프로 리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아, 참 이뻐요, 진짜. 색깔 자체로 봤을 때는 진짜 이번에 잘 뽑혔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저는 아마 불량에 걸리진 않은 것 같습니다. 뭐 그것도 확인을 해봐야 알겠지만 밤에. <laughs> 그렇지만 아직 뽑기는 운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안 되면은 뭐 리퍼는 아니고 <laughs> 교환을 하러 가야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